삼천이백 원에 십일 퍼센트면 이만 원짜리 시키면 오천 원 넘게 나가는 거잖아. 거기다 광고라도 한다 쳐봐. 자, 여기가 이제 고급 양식 파주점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배달이 꽤나 많이 올라와가지고 한 삼천만 원 이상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삼천오백만 원 이 정도 팔고 있는데 이제 배민 비중이 지금 좀 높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일반 배민이 많어. 그래도 다행히. 그러니까 배민원이 계속 지금 침투를 하려고 있는 상황이잖아. 지금 이제 수수료도 오르는데 광고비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구시대의 유물인 전단지를 한번 뿌려보려고 그래. 그게 반응이 어떻게 오는지, 그리고 이제 네이버 포장과 네이버 배달을 활성화시켜서 그게 어떻게 올라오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거든. 이쪽에 보니까 아파트 단지가 지금 천 세대짜리가 하나 있어. 이쪽 저 끝이나 이쪽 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오기에 굉장히 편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홀에서 식사를 했을 때, 그리고 홀에 직접 와서 포장을 했을 때의 베네핏을 줄 거야. 전단지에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쪽 단지 하나, 천 세대짜리 하나에다 한번 뿌려보도록 하자. 한번 가서 가격을 한번 물어봐야지. 전단 광고물 부착하는 거 비용하고 이런 것들 혹시.
화요일만 접수받고 있고요.
예.
스물일곱 장 가져오셔야 되고 직접 게시하시고 일주일 게시하시는데 비용 부가세 포함해서 칠만 원이에요.
스물일곱 장이요? 예. 근데 이거 천 세대 정도 되죠?
천 세대 넘어요.
이거 한 번만 어떻게 부착되는지 볼 수 있나요? 거의 다 지금 보면 할인 이런 것들은 이제 그게 잘 안 된다고. 베네핏을 줘야지. 그러기 위해서 할인으로 해가지고.
이제 단지마다 보는 거죠, 일 층에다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스물일곱 개를 뽑으면 지금 모든 사람들이 입구부터 볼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보면 좋은데 저기는 기다리는 공간은 아니라서 약간 효용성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
아,
저기 롯데캐슬 한번 가볼까? 아파트에 전단지 붙이는 거 있잖아요. 여기 전단지 놓는 거는 부착할 수 있는 데 있잖아요. 일주일에 오만 오천 원, 오십이 장.
시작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전단지 붙이러 왔는데 하필 전단지 붙이러 오는 날에 전단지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뉴트로로 하고 사실 레트로로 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시선이 많이 띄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도록.
음,
요걸 통해서 사실 주문 전환이 되게 직접적으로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뭐 고급 양식 얘네 뭐야, 그냥 센스 있네, 얘네 뭐야 하고 이제 사람들한테 인식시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제 네이버를 지금 키우려고 하잖아. 네이버 주문은 지금 수수료가 없으니까 배민한테 주는 돈을 그냥 소비자한테 좀 더 퍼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게 기획하게 됐고, 네이버 유입을 시켜서 수수료 없게끔 또 사람들이 계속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 거지. 상시적인 건 아니고 한시적인 거지. 한 달 반 정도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 일단은 가자.
지금 이제 붙이러 가시는 건가요?
어, 지금 이제 일 동부터 십육 동까지 있는데 스물일곱 개만 넣으면 된대. 그러니까 어느 한 동인가는 지금 라인이 하나밖에 없어서 개종 다행이지. 다행이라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아, 혼자서 그냥 살짝 밀어줘.
다 끝나신 건가요? 등이 다 젖으셨네요.
<laughs> 뿌듯하네. 고급 양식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사업자 나온 거는 이제 사월 팔 일날 나왔고 첫 장사 시작한 거는 한 사월 십오 일?
엄청 꼼꼼하시네요. 네.
이제 정확히 딱 세 달이.
십오 일? 아, 딱 세 달이에요? 오늘이? 해보시니까 어때요?
힘들어요.
<laughs>
<laughs> 아, 힘들다면 거짓말이고. <laughs>
지난주에 이백만 원 팔고 이게 혼자 파는 게 맞냐고 여쭤보셨잖아요.
그쵸.
<laughs> 이게 매출이 지금 약간 우상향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수익 구조를 확실하게 좀 개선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배민이 수수료가 너무 높아지고 있잖아요.
음.
지금 파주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배달의 민족이 우세잖아요. 야당 쪽이.
이번 달 오고 나서는 네, 배달비 받으면서부터는 확실히 좀 올라가는 거 있어요.
배민원이 올라가요? 그래도 고생한 만큼 많이 팔면 많이 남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드리려고 저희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홀도 이거 창업비 얼마나 드셨죠?
음. 네. 창업비는 거의 안 들었죠, 사실.
그죠?
<laughs>
공간이 지금 좋아가지고 조금만 서비스 주고 잘하면 그 사람들이 재방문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좀 홀 매출을 장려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전단지를 뿌렸을 때 바로바로 반응이 오진 않을 거예요.
음.
이게 전단지는 복합 마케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에 있다는 걸 일단 알려주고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봤을 때 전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음.
근데 요즘 사실 플랫폼 에이아이 시대라 이게 플랫폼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매일 수밖에 없어요. 뭐 네이버에서 독립하자, 배민에서 독립하자, 이게 사실 말은 쉬운데 지금 지난해 네이버하고 배민하고 번 돈이 그렇게 크게 틀리지가 않아요. 이게 회사 규모는 장난 아니게 틀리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제 배민이 그만큼 이제 자영업자들한테 뺏어가고 있다는 거고, 그나마 돈이 많고 갑질을 하고 철퇴도 많이 맞아본 네이버 쪽으로 좀 더 비중을 늘리자 이렇게 생각해서 저희가 초반에는 광고비를 다 지원을 해드릴게요. 그 하는 것들은. 근데 이제 효과가 나타나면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께서 부담을 하셔야겠죠. 수수료를 좀 덜 받는 고객들을 많이 받아보자가 목표인 거죠. 지금 일단은 삼천 원씩 퍼주긴 하는데 이 삼천 원씩 주는 거는 사실 네이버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손님한테 주는 거잖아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플랫폼 뺏길 바에는 손님한테 줘서 그 사람들의 재방문을 좀 더 이끌면 좋지 않을까. 여기 뭐 학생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가족끼리 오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식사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소로 한번 만들어보자. 워낙 잘 해놓으셔가지고.
근데 이제 그 가맹점 혹시 더 늘어나는 그 계획이 있나요?
저희요?
네.
이게 있죠. 저희 지금 미니멈이 파주점이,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이렇게는 해야 되고, 그러니까 배달만 해가지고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홀 하고 있는 매장들만 받고, 그래서 고급 양식은 계속 발전을 시킬 거라서 메뉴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계속 늘려보고 쿠폰은 걸어 놓을게요.
네. 음. 음. 네. 음. 네.
이거를 이거는 어차피 배민보다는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 이 쿠폰 쓴 사람 셋 중에 한 명은 이 쿠폰 없이도 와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좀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열심히 팔고 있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